황무지의 슬픔과 여호와의 분노 렘 12장 7절에서 17절. 하나님께서는 당신께서 사랑하시는 집과 산업을 버려 대적들의 손에 붙이셨다. 여기서 집은 예루살렘 성전을 그리고 산업은 유다 민족을 가리킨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과 유다 민족이 그 대적, 즉 바벨론에게 멸망하도록 허용하신 것은 유다 민족이 자신들을 사랑하는 하나님께 사자처럼 대들었기 때문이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이 아무리 사랑하는 자일지라도 그가 하나님께 대항하면 그를 멸망시키신다는 것을 가르쳐준다. 무늬 있는 매는 이방의 우상을 받아들여 우상 숭배 행위에 물든 유다 백성을 가리키는데, 그들은 어떤 방법을 통해서도 길들일 수가 없었기 때문에 막혀있는 매라고 하였다. 그런데 그들이 이방의 우상을 숭배하는 습관에 물들어버린 것은 그들이 자신들보다 강한 그 이방 나라에 아부하기 위해 그들이 숭배하던 우상을 받아들였기 때문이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세력을 의지하면 결국에는 하나님을 떠나고 그 어떤 세력의 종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가르쳐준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 외에 어떤 세상적인 강한 세력에 의지하거나 또한 그것과 타협해서도 안 된다. 유다 백성은 포함한 목자, 즉 바벨론으로 인해 짓밟히고 괴롭힘을 당하고 멸망당할 것을 말한다. 이것은 예레미야가 자기 백성의 어리석음을 지적하는 말씀인데, 그들은 하나님을 생각하지도 않고 오히려 선포되는 하나님의 재앙과 심판을 비웃었다. 결국 그들의 죄가 자연계에까지 영향을 주어 토지가 황폐해짐으로 하나님께 호소하게 되었다. 그러므로 성도는 죄의 결과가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분명히 인식하고 죄에서 돌이키는 용기를 가져야 한다. 파괴하는 자들이 광야의 모든 벗은 산 위에 이르렀고 여호와의 칼이 땅이 끝에서 저 끝까지. 12절. 그들은 여러 경우를 통하여 하나님의 심판에 관한 경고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함으로 하나님의 직접적인 관여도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을 말한다. 그래서 여호와 칼, 즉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된 바벨론에 의해 고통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어리석고 완악한 백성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 혹독한 방법으로 징계하신다. 유다는 어려울 때를 대비하여 도움을 받기 위해 애굽과 동맹을 맺고 그들을 의지하였으나 실제로 어려움에 봉착하자 전혀 도움을 받지를 못했다. 바벨론이 유다를 침공했을 때 애굽은 B.C. 605년 갈그미스에서 대패하여 유다를 돕지 못하였다. 결국 이 사실은 오늘날 우리에게 아무 힘도 능력도 없는 인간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갈 인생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준다.